안녕하세요. 어, 맞춤경매 김인준입니다. 오늘 경매 결과를 좀 보려고 합니다. 경매 결과를 좀 보려고 하는데 두 개를 볼 거예요. 두 개를 볼 건데, 하나는 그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서 토지하고 건물 합쳐서 일억 사천이라는 그 썸네일이 이쪽에 나갈 건데, 그 물건하고 대구 수성구에 있는 대형 아파트죠. 오십사 평 래미안 수성 아파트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나왔는데 낙찰 어, 됐습니다. 낙찰됐는데 그 금액이 잘 받은 건지 아니면 좀 무리하게 너무 쓴 건지에 대해서 한번 객관적이진 않고 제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그 청도에 있는 단독주택, 청도죠. 그거를 볼 건데 오늘이었습니다. 매각일이 오늘이었는데 보시면 취하라고 나와 있어요. 취하. 말 그대로 취하라는 거는 경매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끝나버렸어요, 이대로. 그래서 제가 이제 검색을, 오늘이 매각일 맞죠? 네, 오늘이 매각일이에요. 오늘이 매각일인데 일억 사천구백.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이고, 제가 앞에 영상에서 건물은 거의 공짜인 개념이다. 땅만 하더라도 백칠십 평이니까 적은 평수가 아니죠. 적은 평수가 아닙니다. 이 땅값만 해도 한 이 정도 금액은 돼요. 그런데 이 층에 단독주택을 그냥 공짜로 쓰게 되는, 그리고 여기 지대가 사진상에서 보더라도 약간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위치도 뭐 막혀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대구하고 이제 자동차로 한 삼십 분 거리. 그래서 뭐 세컨하우스, 뭐 캠핑 같은 걸 해도 되고 여러 가지 활용도는 사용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취하가 됐어요. 취하가 됐으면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물건 송달 내역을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물건 송, 송달 내역을 확인하면 되는데, 문건 처리 내역이나 아니면 송달 내역을 확인하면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경매가 취하가 됐는지 또는 뭐 매각 불허가가 됐는지 취소가 됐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봤더니 별 내용이 없어요. 지금 이십이 년 구월 오일, 그리고 송달 내역도 보니까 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내용이 안 나오죠. 그러면 어디를 들어가시면 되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유료 정보 사이트죠. 그러면 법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유료 정보 사이트를 보기 이전에 법원 경매 정보를 여기에서 확인을 하죠. 그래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아까 사건 번호가 이십이 타경이었죠. 이십이 타경 삼칠이일 맞죠? 삼칠이일 대구지방법원입니다. 검색을 하면 내용이 나와요. 취하라고 나옵니다. 어, 취하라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 물건 송달 내역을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송달 내역을 확인을 하면 내용이 나와요. 나오죠. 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어제입니다. 채권자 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앞서 등기부등본을 분석을 했었을 때 채권자가 어딘지 알 거예요. 채권자가 농협은행이었을 겁니다. 농협은행이었을 건데 고령 뭐 농협은행 경매 취하 신청서 제출 접수 증명 이렇게 나와 있고, 송달 내역도 마찬가지로 소유자 김땡땡 신청 취하 통지서 발송. 그래서 채권자 결론은 뭐냐면 채권자가 소유주, 소유자이면서 채무자와 어느 정도 이제 합의가 됐거나 아니면 채무를 변제를 했거나 이렇기 때문에 취하가 신청서가 제출이 됐고 그게 받아들여져서 경매 취하가 됐어요. 그러면 다시 경매로 안 나오겠죠. 그렇습니다. 이게 매각기일 이전에 취하가 되면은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마지막이었죠. 매각기일 하루 전날 해서 좀 정리가 됐네요. 당연히 그 이전에 했겠죠. 하긴 했겠습니다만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네, 정리가 됐으니까 뭐 잘 된 거죠. 채무자, 채권자고 채무자고 잘 뭐 해결이 된 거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물건 뭐였죠? 또 다른 물건은 이겁니다. 이공이이 타경 일일삼삼팔삼, 이공이이 타경 일일삼삼팔삼. 네, 이거예요. 대구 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래미안 수성 아파트입니다. 이거 가지고 여러 말들이 좀 있었어요. 댓글을 제가 다 봤는데 <laughs> 저기 위치는 수성구이긴 하나 동구에 가깝다 뭐 이런 말씀도 있었고, 저 금액이면 낙찰 안 된다 뭐 이런 말씀도 있었고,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었어요. 당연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마 보시면 될 텐데 백 퍼센트 낙찰 될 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낙찰은 됐어요. 낙찰은 됐는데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한번 유찰이 되면 삼십 퍼센트 떨어지죠.
엄청 큽니다. 지금 감정가가 십이억이었으니까 한번 유찰되면 삼억 육천이 떨어지니까 거의 한 사억 가까이 떨어지는 느낌이죠. 그러면 심리적으로 가격이 확 떨어져요. 확 떨어져서 팔억 사천인데 어찌됐든 낙찰은 됐어요. 한 천만 원 가까이 좀 더 써서 칠십일 퍼센트로 이제 낙찰은 됐습니다. 차순위도 거의 간당간당하죠. 두 명 입찰해 가지고 낙찰 최고가 매수 신고인하고 차순위하고 금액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어찌됐든 낙찰은 됐는데, 그러면 이 금액이 잘 받았냐 못 받았냐 라는 거를 일단은 좀 볼 텐데, 그 이전에 앞서서 항상 경매든 뭐든 실거주, 실입주를 한다라고 하면 금액적인 부분 이왕이면 더 싸게, 이왕이면 더 내가 나에게 더 좋은 금액으로 낙찰받으면 좋겠죠. 그러면 실거주 입장에서 보고 또 투자자의 어떤 관점으로 봤었을 때 이 금액이 어땠냐라고 한번 살펴볼 텐데, 제가 매각기일이 지금 이월 구일이니까요. 이월 구일 기준으로 살펴보면 지금 제가 네이버 부동산하고 아파트 실거래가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지금 동일한 오십사 평 기준으로 제가 봤었을 때 매매입니다. 가격순위 가장 낮은 가격이 백오 동의 이 층이에요. 십억이네요. 십억. 똑같이 동일한 동의 고층인데 이것도 십억이네요. 지금 최저가예요. 삼 층인데 십억 오천, 그 다음에 뭐 십이억, 십삼억, 십오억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경매로 나와 있는 거는 층수도 십 층입니다. 아, 십팔 층이네요. 십팔 층이면 이십일 층 중에서 십팔 층이면은 로얄이죠. 고층이고, 층수로만 따져도 일단은 고층인데, 이것도 고층인데도 십억에 내놨으면 일단은 최저가로 계산을 해보면 십억이죠. 그러면 일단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어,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홍보를 내놓은 이게 실거래가 된 건 아니고 일단은 호가 개념이라고 봤었을 때 얼마에 낙찰 받았으니까 팔억 오천에 받았으니까 약 일억 오천 정도의 수익이 발생됐다라고 예상은 할 수 있어요. 일단 뭐 호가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러면 진짜 실거래된 금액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성 래미안 맞죠? 제가 찾아놨고요. 수성 래미안 실거래가 된 금액이 네이버 부동산에도 나왔어요. 백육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일월 십구일, 며칠 안 됐죠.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칠억 육천팔백에 됐어요. 십육 층 백육십육 제곱미터면 오십 평이에요. 오십 평이 칠억 육천팔백에 됐어요. 칠억 육천팔백에 됐으면 오십일 평이죠. 네, 칠억 육천팔백에 됐습니다. 칠억 육천팔백에 됐고, 지금 전세가 이월 일일 오억 육천. 그렇다고 하면은 매매를 하면서 전세를 끼워서 뭐 갭 투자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층수가 다르죠. 갭 투자는 아닌 것 같아요. 오십사 평으로 보면은 전세가 육억 뭐 오천, 육억 팔천도 되는데 이것도 지금 개월수가 좀 차이가 나요. 오십일 평 오억 육천. 그러면 전세 오십사 평 전세 시세로 한번 살펴보면 네, 육억 오천이니까 한 이억 정도의, 만약에 육억 오천의 전세가 맞춰진다라고 하면 한 이억 정도의 차이는 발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칠억 육천팔백에 평단가로 계산을 해보면, 평단가로 계산을 해볼게요. 천오백만 원 정도의 매수를 한 거네요. 그러면 이분이 정말 싸게 잘 받은 것 같네요. 산 것 같네요. 이 오십일 평으로 계산을 해보면 천오백이죠. 평당 천오백인데 이걸 역으로 오십사 평으로 계산을 해보면 팔억 천이 나와요. 어, 팔억 천이 나오는데 지금 팔억 오천에 낙찰을 받았죠. 팔억 오천에 낙찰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역으로 계산을 해서 역을 해보면 팔억 오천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은 들 수 있겠지만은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의 시세로 따져보면은 이 금액이 결코 뭐 높은 금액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저는 팔억 오천이지만은 잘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금액은 일반 매매로 살려고 해도 살 수는 없어요. 팔억 오천에 예를 들어서 십억에 내놨는데 팔억 오천에 사겠습니다 하면은 누가 일억 오천까지, 지금 십억, 십억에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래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매매로 오십사 평 십억, 높은 순 십칠억, 이것도 뭐 십칠억도 있네요. 십억도 있고 십칠억도 있네요. 동일한 평수인데 이건 좀 약간 오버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찌됐든 십억에 내놓은 금액이 있는데 이거를 뭐 팔억 오천에 사면은 사겠습니다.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팔억 오천이면은 잘 낙찰을 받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제 생각하고 틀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니까 뭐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닙니다. 제 그냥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결과를 청도 단독주택이랑 앞서 제가 영상 수성구에 올렸었던 영상 결과를 한번 좀 봤어요. 청도건은 채권자하고 채무자 소유자, 채무자 겸 소유자하고 합의가 돼서 변제를 함으로써 경매가 진행되다가 매각기일 하루 전에 취하가 됐고요. 그 이후에 지금 이거 아파트, 수성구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낙찰받은 금액이 잘 받은 건지 아니면 너무 높게 받은 건 아닌지 한번 좀 따져봤어요.
네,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 다음에 어, 또 다른 영상으로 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